모모TV 큐!
아이린, 알아서 혼자 일어날 순 없겠니? 학교 늦겠다. 어서 일어나렴.
네, 엄마 씻고 준비할게요. 하, 내가 그래도 우리 학교에서 인기가 엄청 많은데 <laughs> 시크릿 거울 화장대로 예쁘게 하고 학교 가야지. <laughs> 내 화장대는 언제 봐도 참 예쁘다니까. 이건 립스틱이야. 음, 뭘 먼저 바를까? 이걸로 이렇게 눈에 칠하고 땡땡땡땡 칙칙칙칙. 난 학생이니까 립글로즈 발라야지. 쓱쓱쓱. 이건 뭐지? 마스카라도 하고 향기 좋은 향수도 뿌리고, 그리고 이걸 열면 이게 뭐게? 이건 빗이야. <laughs> 이걸로 머리도 예쁘게 빗고 히히. 이렇게 학교 갈 준비 끝. 짠! 이건 어제 찍은 셀카인데 예쁘게 나왔지? 히히. 빨리 학교 가야겠다.
어, 학교 늦겠다.
어, 저기 바비 간다.
응, 쟤가 밥이야?
어, 쟤네 아빠가 모모나라 대통령이래.
와, 얼굴도 이쁜데?
야, 그럼 뭐해. 성격이 아주 별로래. 수근수근 수근수근.
흠, 또 뭐라고 수근거리는 거야? 하여튼 이놈의 인기란.
어, 바비, 같이 학교 가자.
아, 아이린, 그래, 같이 가자.
바비, 너 파마한 거야? 되게 예쁘다.
유명한 디자이너한테 한 머리야. 어때? 세련됐지?
그럼. <laughs> 그나저나 바비, 오늘 우리 반에 전학생 오는 거 알고 있어?
아, 뭐 관심 없어. 걔가 나보다 예쁠 리는 없잖아.
그건 그렇지.
anna? 학교 일찍 왔네.
anna, 어서와 친구들. 조금 있으면 시험날인데 너희 공부는 열심히 하고 있니?
공부? 시험은 별로 관심 없고.
우린 학교 축제에만 관심 있어. <laughs> 어, 저기 캔 온다.
얘들아, 안녕? 좋은 아침이야. 안녕, 켄.
안녕, 안녕. 켄은 마음씨도 백 점에다가 학교 공부도 성실하게 하고 정말 멋지다니까. 그래, 그래서 켄이 우리 학교의 인기 스타 아니겠니? 저런 켄은 어떤 여자를 좋아할까? 우리 반에 좋아하는 애가 있을까?
켄도 예쁘고 세련된 나 같은 애를 좋아하지 않겠어?
그럴까?
<laughs>
자자, 다들 조용히 하고 오늘은 우리 반의 새로운 친구를 소개하겠어요. 이 친구가 그렇게 똑똑하고 공부를 잘하는 친구래. 낯선 게 많을 테니까 서로서로 도와가며 친하게 지내길 바래. 자, 소개해볼까? 아, 안녕하세요. 올리비아예요. 어, 친하게 지내봐요, 친구들. 자, 올리비아, 들어가서 앉으렴. 다음 주에는 시험이 있는 거 다들 알고 있지? 다들 열심히 한 만큼 좋은 점수 받길 바랄게. 어머, 네가 전학 온 애로구나? 키가 되게 조그맣네. <laughs>
너 얼굴은 이게 뭐야? 얼굴에 깨 뿌렸어? 아, 나 원래 얼굴에 주근깨가 많아. <laughs> 이 촌스러운 곱슬머리 하며.
무슨 꼭 우리 엄마 옷 같아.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이 시험 날인 건 다들 알고 있지? 그동안 배웠던 것들을 점검하는 시간이니까 침착하게 있는 실력껏 열심히 풀어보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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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일 번부터 알 수가 없네. 아무리 공부를 안 했다고 하지만 하나도 모른다니. 아, 진짜 이러다 빵점 맞겠네. 야야, 올리비아, 일 번 문제 답 뭐야? 야야, 올리비아, 일 번 문제 답이 뭐냐니까? 어, 뭐야? 감히 이 바비님을 모른 척을 해? 저게 진짜 안 되겠어. 두고 봐. 야, 잠깐만 올리비아, 너 당장 나 좀 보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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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공부만 잘하면 다야? 그거 좀 보여주면 어떻다고 안 가르쳐주고 그래? 생긴 것만 답답한 줄 알았더니 하는 집도 답답하네. 하지만 바비, 시험은 정정당당하게 공부한 만큼 선생님께 검사받는 건데 어떻게 답을 알려줄 수가 있겠니? 그건 옳지 않은 행동이라고 생각해. 어쭈, 말은 잘하네. 그래, 알겠어. 오늘 이 행동 나중에 후회하지 나 말라고. 하! 바비, 아, 정말. 아, 아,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허리야. 누가 길바닥에 미끌미끌한 액체 괴물을. 아이고. 저거 봤냐, 이린? 넘어져서 일어나지도 못해. <laughs>
그러게, 공부밖에 할 줄 아는 게 없다니까, 올리비아는.
공부만 잘하면 뭐하니? 꼴 좋다. 으, 올리비아? 오늘 내가 교실 청소하는 날인데 집에 급한 일이 있어서 네가 대신 청소 좀 해주면 안 될까? 아, 그래. 그럼 내가 너 대신 청소할게. 먼저 가. 그래, 고마워, 올리비아. 얘들아, 집에 가자. <laughs> 쓱쓱싹싹, 쓱쓱싹싹. 이 정도면 깨끗이 됐겠지? 이제 집에 가야겠다. 어? 어쩌면 좋지? 문이 안 열리잖아. 어? 어떡하지? 누, 누가 문을 잠근 건가? 가져버렸나 봐. 문 열어주세요. 거기 누가 없어요? 여기 사람 있어요. 여기요. 어, 어떡하지? 배도 고프고 어두워졌어. 여기요. 살려주세요. 거기 누구 있어요? 어, 여기요, 여기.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불쌍한 올리비아. 그녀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지 이 부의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그럼.